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대전시 대덕구 석봉동 금강로아스엘크루입니다. 2017년 준공 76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3,680만원에서 최고액 4억 7,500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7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대덕구 석봉동 금강엑슬루타워입니다. 2012년 준공 2312세대, 전용면적 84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,500만원에서 최고액 4억 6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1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동구 가양동 아침마을입니다. 2011년 준공 1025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,900만원에서 최고액 5억 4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2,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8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동구 대동 대신새들매일단지입니다. 2010년 준공 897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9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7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중구 태평동 쌍용예가입니다. 2008년 준공 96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,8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동구 대성동 은어송마을이 단지 코오롱하늘채입니다. 2007년 준공 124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,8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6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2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유성구 교촌동 미메이드입니다. 2006년 준공 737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9,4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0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유성구 하기동 송림마을호 단지 이그리운입니다.
2006년 준공 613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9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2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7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유성구 관평동 대우푸르지오입니다. 2006년 준공 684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3,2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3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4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유성구 관평동 한화꿈에그린 1차입니다. 2006년 준공 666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2,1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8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중구 문화동 한신휴 플러스 보름이 1단지입니다. 2006년 준공 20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6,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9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서구 복수동 현진에버빌입니다. 2005년 준공 708세대, 전용면적 83.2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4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유성구 하기동 송림마을 3단지 우미노스빌 2차입니다. 2005년 준공 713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2,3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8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서구 내동 맑은 아침입니다. 2004년 준공 2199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5억 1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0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서구 가장동 삼성래미안입니다. 2002년 준공 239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2,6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,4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4,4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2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서구 가장동 삼성래미안 1입니다.
2002년 준공 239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2,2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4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중구 태평동 태평입니다. 2000년 준공 1214세대, 전용면적 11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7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서구 관저동 신선마을입니다. 2000년 준공 940세대, 전용면적 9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2,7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2,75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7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대덕구 송촌동 선비마을 3단지입니다. 1999년 준공 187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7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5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대덕구 송촌동 선비마을 2단지입니다. 1999년 준공 1146세대, 전용면적 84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9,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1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서구 월평동 진달래입니다. 1995년 준공 1080세대, 전용면적 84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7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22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서구 월평동 전원입니다. 1994년 준공 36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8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유성구 전민동 나래입니다. 1994년 준공 894세대, 전용면적 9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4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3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서구 월평동 황실타운입니다.
1994년 준공 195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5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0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서구 둔산동 수정타운입니다. 1993년 준공 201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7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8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서구 월평동 백합입니다. 1993년 준공 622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2,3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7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9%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서구 탄방동 공작한양입니다. 1992년 준공 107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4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4월 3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8% 오른 금액입니다.